입시를 묻다 피기맘.
자, 우선 교과 전형 잠깐 분석을 해보면요. 자, 서울대 지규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교과 전형입니다. 그냥 성적 순이에요. 왜? 일 차적으로 학교에서 이 등 안에 들어야지 자격이 되잖아. 뭐 칠 등인데 비교과 좋다고 자격을 줄 리가 없잖아요. 그냥 교과 전형 맞아요. 그리고 어차피 서울대도 일반고, 자공고 둘이 다 간 거예요. 자사고 열네 명이 있는데 저 자사고는 아까 서른네 개 자사고, 서른세 개 자사고 중에 자사고인지 일반고인지 헷갈리는 자사고들이에요. 그냥 일반고로 쳐도 무방한 자사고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교과 전형이라 보시면 되고요. 연대고대는 거의 백 퍼센트예요. 고대가 외고 국제고에서 한 명 간 거야. 그럼 이 친구 내신 너무 좋았나 보지. <laughs> 제외하고 나머지 백 퍼센트 그냥 일반고가 간 거 맞고요. 고대랑 연대의 교과 전형 칠십 퍼센트 컷의 평균을 내보니까 문과가 고대는 일 점 오사 등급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일반고에서 오 등, 그 다음에 이과는 일 점 사입니다. 정상적인 일반고에서 사 등쯤 되는 겁니다. 전체 평균이 일 점 사칠. 그럼 고대를 내고 싶다 그러면 일 점 오 안에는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연대는 고대보다 영 점 일 등급 정도 더 컷이 높아요. 그래서 문과가 평균이 일 점 사구고 이과 평균이 일 점 삼입니다. 둘 다 공이 이과 평균이 훨씬 높은 이유는 일반고에서 최상위 십 등 안에 드는 친구들 중에는 문과가 많, 적거든. 그러니까 문과 학생이 당연히 내신에서 손해보는 게 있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여-, 연대 고대가 영 점 일 등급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문과 이과도 영 점 일 등급쯤 차이 나는 게 현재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오 등급 안에 드는 친구는 큰 걱정 없이 지원해봐도 상관이 없는 거고, 일 점 오가 넘고 일 점 칠 정도 되는 친구는 과를 어떻게 잘 선택할까가 되게 중요한 문제고, 일 점 칠이 넘으면 아, 거의 무슨 막차 놓치기 전에 뛰어야 되는 그런 형국이죠. 실제 고대는 교과 전형 중에 최고과, 의대는 제외했습니다. 의학계열 제외. 의학계열은 뭐 일 점 공대로 놀기 때문에 <laughs> 제외를 했고, 최고는 의과학과였는데 바이오의과학 일 점 이팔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저는 역시 가정교육 이과죠. 가정교육학과가 일 점 칠오였고요. 연대는 최고, 최저가 다 문과에서 나왔어요. 최고가 언론 홍보, 최저가 교육학과 일 점 팔칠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범주가 어떤지 아시겠죠? 그럼 머릿속에 이것만 넣어놓을게요. 일반고에서 그 교과 전형으로 연대고대 하-, 교과 전형 가려면 대충 일 점 오 안에는 있어야 된다라고 머리에 생각을 해두세요. 자, 이게 과별인데 과별은 오늘 살펴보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 활동우수 전형하고 학업우수 전형. 어, 여-, 고대가 학업우수고 연대가 활동우수라고 하죠. 근데 저는 계열적합이랑 국제형은 뺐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거는 그냥 정상적 학종이라고 보지 않, 않아요. 그냥 특목고 자사고 뽑으려고 그냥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거 빼고 순수하게 민간인들이 가는 걸로 생각을 해보면, 고대의 경우는 그 학업우수 전형을 따로 구분해서 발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대는 어쩔 수 없이 계열이랑 같이 퉁쳐서 해야 되는데, 고대 계열 적합하고 저기 해서 해보면, 어, 합해서 해보면, 음, 고대가 일반고 비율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자사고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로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높고요. 연대는 활동 우수 전형만 해보면 자사고 비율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대신에 연대가 의외로 일반고 비율이 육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높습니다. 그러니까 연대는 확실히 일반고를 많이 뽑아줬고, 고대는 자사고나 특목고 위주로 뽑아준 거죠. 문, 이제 이과는 그런 게 있고, 문과는 명확하게 둘 다 외고 많이 뽑은 거 맞아요. 외고는, 외고 국제고는 연대나 고대나 비율이 연대가 십오 퍼센트고 고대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비율적으로 많이 뽑고, 우리가 주변에서 연대가 높다라는 자꾸 착각을 하는 이유는 같은 성적인 애가 연대는 떨어지고 고대는 붙은 애가 많거든요. 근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대가 훨씬 많이 뽑아서 그래요. 연대가 되게 작게 뽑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대 활동 우수 전형 문과 평균이 이 점 일구 등급입니다. 근데 저기 여기서는 제가 뭘 데이터를 갖고 왔냐면 학종 평균 오십 퍼센트를 갖고 왔어요. 아까 교과는 칠십 퍼센트 갖고 왔는데, 왜 이유가 뭐냐면 고대 그 합격생 평균이 일반고가 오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비교해 봐야지, 아, 이게 이 정도가 일반고 라인이겠구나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고대 문과는 어, 평균이 이 점 일구 등급이었고, 심리학과가 제일 높았어요. 일 점 육오. 그 다음에 국문과가 제일 낮아서 이 점 오사였거든요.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 고대가 교과 전형이 일 점 오 등급 정도가 대충 평균이었잖아. 그러니까 딱 교과 전형 못 내는 애들, 일반고 애들부터 고대의 어딜 쓰기 시작한다? 학종이란 걸 쓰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과도 일 점 육오, 일 점 육오가 식품공학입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 데였고, 그 다음에 제일 낮은 데가 건축인데 이 점 이일입니다. 역시 교과 전형 컷라인부터 학종이 시작이 되고, 끄트머리 오십 퍼센트 끝은 이 등급 초반 정도라고 고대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평균은 이 점 공이 등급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고 입장에서 고대를 그나마 안전하게, 어, 학종으로 내도 여지가 있을 경우 딱 삼백구십이 명 뽑습니다. 삼백구십이 명. 그러니까 교과 전형 전체 뽑는 것보다 작아요. 아니죠. 아, 연대가. 아, 고대는 육백구 명이니까, 어, 비슷하죠. 고대가 육백구 명인데 그 중에 일반고 비율이, 어, 육백구 명 일반고가. 그러니까 그 정도가 가는 거야. 교과 전형하고 비슷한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일 등부터 오 등이 교과 전형 간다 치면 육 등부터 십 등 정도가 학종으로 줄을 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연대도 똑같습니다. 연대도 일반 저기 활동 수정 보면 문과 평균 일 점 구사고요. 이과 평균 일 점 육구입니다. 이과는 훨씬 높죠. 왜? 연대가 자사고 뽑은 비율이 고대보다 적거든. 그러니까 일반고, 순수 일반고 비율이 연대가 훨씬 높기 때문에 컷이 높은 거예요. 자사고 애들이 들어오면 일반고 오 등은 일 점 오지만 자사고 오 등은 일 점 칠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컷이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컷이 낮다는 건 센 학교인데 컷이 낮은 건 일반고 아닌 애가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대의 경우는 그 고대보다는 확실히 낮은데 어쨌든 여기도 보면 일 점 육구가 이과 평균인데 제일 높았던 데는 시스템 생물학과예요. 일 점 사육이었고 그 다음에 도시공학이 제일 낮았어요. 이 점 일육입니다. 마찬가지죠. 연대는 교과 전형으로 일반고에서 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쓰는 건데 학종은 누가 쓴다? 오 등부터 한 칠, 팔 등까지 쓰는 거야. 그냥 성적 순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물론 일 등이 교과 전형 안 내고 여기를 내면 뽑아주겠죠. 근데 그거는 미친 짓 맞잖아. 왜 굳이 여기를 내? 성적으로도 가는데. 그런 걸 제외하면 딱 그냥 서열은 정해져 있습니다. 고대는 일 등부터 오 등이 교과 내고 육 등부터 십 등이 학종 내는 거고. 근데 누, 어디가 더 많이 떨어져요? 학종 낸 애들이 훨씬 많이 떨어진다. 왜? 그 자리를 누구한테도 줘야 돼? 자사고 특목고한테 나눠 가져야 되는 거고 이쪽은 다 일반고 몫인 거야. 연대 마찬가지다. 일 등부터 사 등이 얼추 교과로 가면 나머지 오 등부터 한 칠, 팔 등까지가 학종 내는 거고 그 중에서 뭐 서류 일부 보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뽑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그 학종의 실체였다. 그러니까 학종은 사실은 특목고나 자사고를 뽑는데 특목고만 자사고만 뽑게 되면 특기 전형으로 오해를 받으니 일반고도 몇 명 껴서 인터뷰할 땐 걔네를 내보내고 뽑는 건 특목 자사고 뽑는데 활용되는 사기술이라고 보시면 된다. 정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정시가 서울대가 천이백삼십이 명이었고 연대가 아, 서울대 교과 전형 지균이죠. 지균이 백사십오 명이고 연대 정시는 통으로 뽑으니까 천오백십구 명이었고 그걸로 등록한 아이들이 고대가 천백삼십육 명이 일반으로 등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내신이 들어가는 교과 전형이 사백구십삼 명이 등록했습니다. 일단 제일 많아요. 그리고 일반고 비율도 여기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서울대 일반, 일반 정시가 일반고 비율이 육십 퍼센트, 서울대 지역균형은 칠십칠 점 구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정도고, 연대 정시는 일반고 자공고 비율이 육십칠 퍼센트고 고대가 칠십이 퍼센트, 고대 교과는 무려 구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당연히 영재고 과고 비율은 뚝 떨어지고 외고 비율도 뚝 떨어지고 자사고가 일정 정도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나마 일반고 애들 입장에선 재수를 하든 삼수를 하든 간에 우리가 소위 스카이라고 가는 가장 넓은 물은, 넓은 문은 여전히 정시로 열려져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고대 문과의, 그러니까 고대 저기 교과 전형이 아닌 일반 전형 문과의 칠십 퍼센트 컷은, 어, 국어가 구십삼 점 육오 퍼센트였고요. 수학이 구십삼 점 육오 퍼센트 똑같아요. 그 다음에 탐구 일, 이거는 문과 전체 평균입니다. 탐구 첫 번째 과목이 구십 점 오, 탐구 두 번째가 구십일 점 칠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단순 평균으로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을 평균 내보면 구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됐고요. 교과 전형 문과는 그거보다 약간 낮아요. 일 점 오 정도 낮아서 구십일 점 칠이 퍼센트 정도 됐고요. 고대 이과 일반 전형이 국어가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수학이 구십육 점 삼, 그러니까 수학은 딱 일 등급에 평균적으로 걸려있는 셈이고, 탐구 첫 번째 과목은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됐고요. 두 번째 과목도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구십삼 점 구육 퍼센트 정도 됐고, 고대 이과 중에 이제 교, 내신이 들어가는 교과 전형은, 어, 전체적으로 구십삼 점 삼 퍼센트로 비슷한 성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이과 아이들이 확실히 내신 수능 일시도가 약간 더 높은 경향을 보이고 있는 거고요. 문과가, 연대 문과가, 연대는 교과 전형이 별도로 있지는 않아서 연대 문과 전체적으로 보면 국어가 구십오 점 구 퍼센트, 구십육이죠. 일 등급 턱걸이에 걸려 있고, 대신에 어, 여긴 충격적이지만 수학은 이 등급이야. 끝에 팔십팔 점 칠구 퍼센트 평균이니까 이 등급 진짜 끄트머리에 걸려 있는 거죠. 그럼 여, 연대, 연대 문과가 고대 문과와 이런 차이를 보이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고대 문과는 수학, 국어 성적이 비슷해요. 이 등급 상위권 정도로 비슷한데, 연대는 수학, 수학은 이 등급 끝이고 국어는 일 등급 끝이야. 엄청난 차이를 보이죠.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연대가 사탐을 선택한 아이들한테 과목당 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줘서 그게 너무나 커요. 너무나 크다 보니까 교차 지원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대는 미적을 선택한 아이들이 대거 문과에 지원을 해서 미적 선택자들이 많이 붙었잖아요. 그럼 미적 선택자들의 특징은 수학이랑 국어 성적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수학이 더 좋은 거야. 이제 확통 선택자들이 많은 경우는 당연히 국어 성적이 높겠죠. 그래서 연대가 순수하게 문과적 색채가 좀 더 강하게 나타난 첫 번째 이유는 어, 사, 저기 탐구 선택에 대한 가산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러다 보니까 이과는 어, 연대 이과가 국어가 구십일 퍼센트고 수학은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면 이것도 고대랑 무슨 차이가 있냐? 고대는 이과도 둘, 그 국어하고 수학의 격차가 이과 연대보다는 작아요. 연대가 훨씬 수학을 잘하고 국어를 좀 국어 성적이 낮은 아이들이 왔다는 거야. 이게 두 번째 차이 이유예요. 뭐냐면 연대 고대가 국영 수, 국영 아니죠. 국어, 수학, 탐구를 반영하는 비율이 다릅니다. 특히 국어하고 탐구를 반영하는 비율이 다른데 고대의 경우는 어, 수학의 가산점이 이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근데 연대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연대 이과가 국어가 이백 점이면 수학은 삼백 점을 줘요. 근데 고대는 이백 점, 이백사십 점이야. 그러다 보니까 수학을 잘 본 아이들은 어쨌든 연대가 유리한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게 지금 연고대에서 보여주고 있는 차이다. 제가 이걸 연고대 평균을 내서 보여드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고삼들이 요번에 육 평, 구 평 보고 수시 원서를 써야 되는데 연대는 성적이 뭐가 돼도 내도 상관이 없어요. 수능 끝나고 면접이 있어서 포기할 수가 있는데 고대는 그런 게 면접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보다 성적이 좋은 아이들이 고대를 하-, 활동 우수 전형, 아, 학업 우수 전형을 덜컥 냈다 붙으면 정시 지원 기회를 박탈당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요거 평균을 잘 참고해가지고 내가 연고대를 메인으로 움직였을 때는 고대 학업 우수 전형에 지원을 할 건지 말 건지를 구 평 끝나고 잘 판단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음, 저는 이, 이 첫 번째 얘기했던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가 전체적인 결론이라고 보입니다. 실제 우리의 삶을 지배했던 그 학종이라는 이데올로기는 정말 이미 몇십 년 전에 폐기된 이데올로기랑 똑같다고 봅니다. 실, 실질적으로는 그러지 않아. 실제 내가 대학을 가는 건 현실적으로 그러지 않은데 거기에 우리가 휘둘려 살아왔고 아직까지도 그 영역을 못 벗어나고 있다는 거죠. 실체가 이런다는 걸 인지하고 냉정한 판단 하에 그 연고대 중심으로 이렇게 수시 또는 정시 준비가 병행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